자, 195번 이 문제는 모든 문제집에 다 있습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고1 되면은 실제로 내신에 이것저것 내다가 딱히 낼 게 없어? 그럼 100% 나옵니다. 딱히 낼 게 없을 때, 요즘 이게 출제하는 빈도가 조금 줄긴 했지만 그래도 이것저것 내다가 낼 게 없어? 그럼 이걸 선택하게 됩니다. 자, 첫 번째 문장 px는 뭐라고? X 빼기 1 전체 제곱으로 나눴대. 그럼 몫이 있겠지. 나머지가 뭐죠? X 플러스 2. 자, 두 번째 px를 x 빼기 2로 나누었을 때 px를 뭘로 나눈다고? X 빼기 2로 나누었을 때 또 다른 어떤 몫이 있을 것이고 나머지는 3이다 라고 줬습니다. 자, 이때 px를 뭘로 나누자? X 빼기 1의 제곱 x 빼기 2로 나누었을 때 또 다른 어떤 몫이 있을 건데 그때 나머지를 찾으세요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몇 차식으로 나눴어? 3차로 나눴어. 그래서 나머지는 2차라고 잡자 이 말인 거야. 됐지요? 그럼 여기서 자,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하는 것을 만약에 지금 우리가 나눈 거를 생각하면 이 두 개를 이용을 할 거잖아. 그럼 만약에 얘로 나누자. 즉 1차식으로 나눈다면 몫은 몇 차가 나와요? 1차가 나오겠지. 맞죠? 1차란 내가 모르는 게 몇 개 있다? 두 개가 있다. 1차항 계수와 상수항 두 개를 모르는 상태다. 나머지는 그냥 3이라고 우리는 정리할 수가 있거든. 그 다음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하는 것을 x 빼기 1 전체 제곱으로 나눈다면 몫이 뭐겠어? 상수 a밖에 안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럼 여기에 ax의 제곱 마이너스 2ax 플러스 a 이렇게 해서 뭐 상수만 남게 돼야 된다 뜻인 거거든. 이해돼요? 2차를 2차로 어이구 여기 상수가 여기 1차가 남게 된다라는 뜻인 거거든. 아무튼 자 보세요. 이 녀석이 뭐하고 똑같은 거야? px야. 맞니? 그럼 그때 얘로 나눴을 때와 얘로 나눴을 때로 재해석을 해보자 이 말인 거라. 자, 예를 들어서 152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얘를 3으로 나눴을 때의 상황을 생각해보자. 그러면 나머지가 그냥 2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지. 그죠? 그럼 얘를 10으로 나눴을 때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럼 나머지가 뭐죠? 마찬가지로 2가 나오게 될 거단 말이야. 근데 10으로 나눈다라고 했을 때, 자, 152라는 것을 100 플러스 52라고 써가지고 100을 10으로 나누면 나눠 떨어질 거잖아. 즉 100개의 어떤 사탕이 들어있는 100개의 통이 있는데 10명에게 나눠주겠대. 그럼 다 10개씩 나눠주면 끝날 거 아니야. 자, 52개가 들어있는 통 하나가 더 있는 거야. 얘를 또 나눠줄 거야. 그죠? 그럼 5개씩 나눠주고 2개가 남았을 거다. 그럼 결론적으로 10의 배수, 이거는 이제 나머지랑 관련이 없다는 뜻이고, 10의 배수가 아닌 이런 부분은 나머지랑 직접적인 관련이 생긴다는 뜻인 거예요. 자, 2차로, 1차로 나누는 것보다 2차로 나누는 거를 우리는 선택을 할 거야. 왜냐? 1차로 나누면은 모르는 문자가 두 개가 자연스럽게 또 생성이 되기 때문에. 2차로 나누면 모르는 게 하나만 생성이 될 거거든요. 그래서 2차로 나누면 이 부분에 2차가 있잖아. x 빼기 1 전체 제곱으로 나눴을 때로 새롭게 만들 거라고. 즉, 이 네모친 거를 x 빼기 1 전체 제곱으로 나눈 다음에 어떠한 상황이 될지를 새로 생각해보자 이 말인 거야. 그러면 이 부분은 나눠 떨어지는 거니까 나머지랑 관련이 없어. 그럼 이 부분이 나눠 떨어질지 아닐지는 모르겠지만 x 빼기 1 전체 제곱 나눴을 때 나머지가 x 플러스 2라고 줬단 말이야. 그죠? 그럼 이 부분이 어떻게 돼? 이 부분을 이걸로 나눴대. 그럼 몫이 이거다 이 말이야. 요것만 따로 나눠보자 이 말인 거야. 즉 이걸 아까 10으로 나눴을 때 10 곱하기 10으로 쓸 수 있고 더하기 10 곱하기 5 플러스 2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그냥 이렇게 표현으로 끝난 거야. 그러니까 이 부분을 나눌 때 10 곱하기 5 형태로 나눠지겠지. 그때 나머지는 2가 따로 붙어 있을 거다. 그러니까 요거는 배수니까 그냥 이렇게 쓰면 끝난다는 뜻인 거야. 그럼 얘를 이제 또 변형해보자 이 말인 거죠. 뭘로 나눈다? 이 녀석을 x 빼기 1 전체 제곱으로 나눌 거야. 몫은 뭐겠어? A. 2차의 계수만 맞춰주면 되니까. 나머지는 뭐가 나와야 돼? 일단 뭔지 모르겠다 이 말인 거야. 근데 여기 몇 차야? 1차식이 있는 거야. 근데 새로 한 번 더 써보면 x 빼기 1 전체 제곱으로 나눈다면, 그러면 x 빼기 2에 q 다시 다시 x가 붙어 있을 거고 플러스 a를 여기까지는 x 빼기 1 전체의 배수라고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붙일 수 있겠지. 더하기 몇 차가 있어? 요게 요 녀석이 그대로 오게 될 수밖에 없다 이 말인 거야. 그러면 처음 문제에서 요거 자체가 px잖아. 그럼 이걸로 나누면 몫은 뭔지 모르는 건데 얘가 나온대. 나머지는 뭐라고? X 플러스 2라고. 그래서 여기 뭐라고? X 플러스 2라고. 그러면 px가 어떻게 됐어?
A 말고는 다 아는 상태가 된 거야. 요거는 당연히 모르는 거고. 에? 됐어요? 그때 우리는 A만 찾으면 나머지가 끝나는 거잖아. 뭐가 나머지인데? 이만큼이 나머지잖아요. 얘를 새로 쓴 거기 때문에. A만 찾으면 돼. 그럼 우리가 사용하지 않은 정보는 뭐야? 얘는 안 썼다 이 말이야. 그럼 P에다가 뭘 넣으면 X에 2를 대입하게 되면 얼마다? 3이다. 그러면 px를 다시 써보면 이렇게 써지는 거야. 너무 복잡하게 적은 것 같아서 x 빼기 1 전체 제곱 곱하기 a 플러스 x 플러스 2라고 쓸 수가 있다라는 건데 x에다가 뭐 넣자고? 2를 넣자. 그러면 p에다가 2를 넣으면 3이라는 걸 알게 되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2를 넣어. p2는 0, 2 넣으면 a 더하기 2 넣어서 4. 근데 얘가 뭐라고? 3이라고. 따라서 a는, 따라서 나머지는 요만큼이 내가 처음 이야기했던 나머지란 말이야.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에 x 빼기 1 전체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2 나머지로 완성이 된 거야. 마무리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1 마무리.